어, 아, 부평이에요? 음. 야, 노래 좋다. 여러분, 노래 들리십니까? 오, 미뇽, 미뇽. 어, 미뇽아! 어서 와라. 어씨. 아, 운치에 빠져 있었을 때 갑자기 또 미뇽이가, 어, 어, 갑자기 또 미뇽이가, 어, 요 녀석? 어, 아, 나 잠깐 운치에 빠져 있었는데, 어, 틈을 안 주네. 어, 틈을 안 줘. 야, 노래 좋다. 어, 재즈. 어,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. 자, 캔디용. 음. 오, 야, 미뇽 또 있어? 오, 야, 뒤에 또 있네. 오씨, 기가 막혔고. 나 지나쳤는데, 어이씨, 다행이야. 밑에 그림자가 떴네요, 미뇽이. 야, 무슨 또 나왔어. 야, 미뇽이 잡으러 가자. 어, 요 녀석. 어, 요 녀석. 미뇽이 잡으러 가. 이야. 고라파덕도 많죠? 어. 왕눈애랑. 어, 미뇽아, 어서와. 어, 미뇽아, 방금 잡았는데 또 왔어? 어, 제가 방금 방생했잖아요. 예? 방금 방생했는데, 아유, 다시 돌아왔네. 어, 씨피 육백삼십으로 바뀌어서 다시 돌아왔네. 어. 자. 잠깐만, 씨피가 높다. 어. 따세. 저 아까 잡아주고. 제발. 씨피 기가 막힌데. 아, 제발 탑레벨. 어, 방생하고 다시 잡는 그런 방송. 어, 그러니까 바로바로 방생을 해야 돼요. 예, 바로바로 방생해야 된다니까? 음, 제발, 씨피. 씨피만 높으면 제발. 제발, 제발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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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체가, 개체가. 자, 개체가. 아. 아. 음. D네. D의 이름을 걸고 너를 방생하겠다. 해적왕이 되거라. 어, 방생하고 좀 이따 또 잡읍시다. 어. 아, 요 녀석. 요 녀석. 꼭 해적왕이 되거라. D의 이름이구나. 어, D등급이네. 태양색 오지게 쏘네. 와, 나 진짜. 자, 잡아주고요. 연속으로 미뇽 두 마리 게이득.
어, 어라? 어라? 오! 바디대? 삼 레벨, 아씨. 오, 야, 또 있어! 헐! 와, 야, 미뇽 밭인데? 야, 미뇽 또 나왔어. 잠깐, 왜 이렇게 머냐? 야, 이거 놓치려나? 뛰어야 되나? 여러분? 아씨. 야, 또 나왔는, 야, 역시, 야, 또 방생했더니 위에서 또 나왔다. 역시 방생해야 돼. 본격 방생방송. 어, 밤샘 방생방송. 예. 야, 씨, 지려버리네. 뛰어야 되나? 아씨, 일단 핑크를 잡고요. 야, 또 나왔어. 여러분, 또 나왔어요. 까세. 어, 다시, 다시. 또 나왔는데? 와, 씨, 연속으로 세 마리째. 잠깐만. 아, 뛰어야 되나? 여러분, 세 번만 눌러주시면 추천 오십 개 때, 오십 개 찍으면 바로 그냥 달리기 방송 이어갑니다. 예. 자, 미뇽. 어차피 다 왔네요. 어. 그래, 뛰어, 씨. 혹시 몰라, 씨. 아까 안 뛰어갔다가 바로 앞에서, 어, 미뇽이다! 바로 앞에 있었는데 없어졌어. 바로 앞에 있었는데 없어졌단 말이야, 씨. 아까 그 생각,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, 오케이. 어, 미뇽아. 어, 어서 와라. 어, 어서 와. 아까, 씨. 아까 놓쳤어. 걸어가다가, 씨. 걸어가다가 놓쳐가지고. 까세. 역시, 방생해야 돼. 자, 방생이 답입니다. 이렇게 잡았고. 야, 오늘 미뇽 한 열 마리 이상 잡은 것 같은데. 오케이. 보통이야? 어, 너도 방생할게. 어, 또 돌아오라. 어, 또 돌아와야지. 어, 어여 돌아와. 어.